키원이 제발 갖고만 있어주면 안 돼, 제발.
안 돼.
그래서 아,
나한테 나한테 뿌려. 나한테 줘. 나한테 나한테.
키원이, 키원이, 아니, 키원이, no no no. 아, 제발, 키원이, 제발.
제발 나한테만 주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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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키원이, 키원이 뿌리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나한테만. 아, 나 안 뿌릴게. 나 안 뿌릴게. 안...
아, 제발.
아 제발 나한테만 나한테만 줘. 나 안 말해.
아, 키원이, 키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no.
포장만 할게요.
아, 개꿀.
그렇게 말하니까 뿌리고 싶네.
아, 씨.
어, 뿌려야지.
아, 키원이, 키원이, 키원이.
멤버십 전용으로 박아버릴까?
아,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멤버십을 박아버리면 내가 뿌려서 의미가
네.
멤버십은 괜찮잖아.
없을걸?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레스냥이는 트스크니 누나
와, 씨발! 와, 씨!
싫다고냐?
아, 하지마, 누구야, 누구야. 아, 제발 하지 말았어요. 제발, 해봐. 하지 말았어, 제발. 하지 말았어, 제발.
냐 부끄럽다냐.
알렸어. 내려와.
<laughs>
트스큰 부끄럽냐? 얼굴 빨개졌다냐. 귀엽다. 레스.
나갔어.